자, 먼저 우리 기자님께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시그니처 무브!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오, 의상 자체가 너무 밝은 느낌이라서 너무 기분 좋은 시작을 또 함께하고 있는데요. 한 분 한 분씩 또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춤 담당과 아기 강아지를 맡고 있는 셀린입니다.
오, 아기 강아지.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영어와 아기 곰돌이를 맡고 있는 클로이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요즘 숏폼 제작 및 편집을 맡고 있는 아기 토끼 지원입니다.
아, 편집도 하시는구나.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막둥이와 아기수다를 맡고 있는 도희라고 합니다.
도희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화려한 이목구비와 아기 고양이를 담당하고 있는 세미라고 합니다.
네, 세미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 채솔입니다. 청량 청순을 맡고 있습니다.
네, <laughs> 채솔님까지 함께 개인 소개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 10개월 만에 컴백입니다. 기분이 정말 궁금한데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채솔입니다. 우선 귀한 시간 내서 자리해주신 기자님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시그니처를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랜 시간 열심히 준비한 만큼 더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미입니다. 일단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렇게 여름에 컴백할 수 있어서 너무 설레고요. 얼른 빨리 대중분들과 팬들에게 열심히 저희가 노력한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시그니처가 이번에 청량 컨셉으로 컴백하게 되었거든요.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좋습니다. 여름에 또 나온 시그니처인 만큼 청량 컨셉 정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제가 Rising Summer Queen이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작년 8월이었죠. 얘기하신 것처럼 미니 4집 그해 여름에 우리에 이어 두 번째 여름 활동인데요. 지난 활동과는 어떤 점이 다른지 또 어떤 것들을 또 열심히 준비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저번 앨범 안녕인사의 활동 때에는 미디어 쇼케이스부터 이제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직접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전하고 싶고요.
맞아요.
안녕 인사할 때에는 이제 어린 소녀가 갖고 있는 첫사랑의 설레임 또 수줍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 앨범에서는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사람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고 또 사랑의 달콤하기도 하지만 또 짭짤하기도 한 마음을 좀 더 솔직하게 표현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여름 활동을 한번 경험한 만큼 어떤 음악을 들려드리고 또 어떤 에너지를 드려야 하는지 뭔가 전부 다 조금은 더 노하우가 생긴 것 같고요. 앨범, 뮤직비디오, 스타일링 등 모든 것을 여름과 어울리는 컨셉으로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이번 활동이 조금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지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이렇게 대면으로 기자님들 뵈는 건 처음이잖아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소중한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더욱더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컴백 쇼케이스예요.
자, 여름을 앞두고 나온 다섯 번째 EP Sweetie but Salty 앨범 소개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채솔입니다. Sweetie but Salty는요, 단짠 단짠 하는 그런 매력적인 사랑 이야기가 가득가득 담겨 있는데요. 사랑이 어려워서 갈팡질팡 고민하면서 친구들에게 솔직하게 고민 상담을 요청하는 I like, I like부터요. 그냥 고민 없이 직설적으로 풍덩 빠져버린 그런 모습을 표현해낸 타이틀곡 풍덩. 또 저희의 고민과 음악에 대한 그런 진실함, 진정성까지 담아낸 멜로디라는 곡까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예쁜 앨범입니다.
좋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조금만 더 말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각 곡마다 다른 느낌을 저희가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들끼리 많이 고민도 하고 여러 번 수정하면서 많은 수정 작업 그리고 고민과 열심히 연습한 앨범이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채솔이 말씀하신 것처럼 짧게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제 앨범이 기대가 되고 하이라이트 멜로디만 들었을 때도 그 뒤가 더 듣고 싶을 만큼 정말 기대되는 앨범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기자님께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포토타임부터 갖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순서는요, 개인 촬영을 먼저 하고요. 이어서 단체 촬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채솔님부터 촬영 시작해 볼까요? 네. 다른 멤버들 잠시 이쪽으로 오셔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정면부터 가볼까요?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정면 보시고요. 뒤에는 영상 기자님한테도 시선 한번 쫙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포인트 한번 포즈가 있을까요? 네, 가볼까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얼굴 가리지 않게 정면부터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오른쪽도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영상 기자님한테도 뒤에 한번 시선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채솔님. 네. 자, 세미님. 이목구비 뚜렷한 세미님 나오셨습니다. 자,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한번 시선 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오른쪽도 한번 갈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정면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한번, 네, 시선 한번 쫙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시그니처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면에 있는 영상 기자님한테도 마지막으로 포즈, 네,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도희님, 아기 수달 도희님 <laughs> 정면부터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도 한번 시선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도 한번 시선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정면에 뒤에 영상 기자님도 한번 봐주실까요? 네. 뒤에 있는 카메라도 영상 위쪽으로도 한번 시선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도 한번 시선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면 뒤쪽에 영상 기자님들에게도 시선 한번 쭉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도희님. 네. 그리고 지원님. 자, 지원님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도 한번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오른쪽도 시선 한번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정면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 카메라도 한번 쫙 시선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움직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지원님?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왼쪽으로 시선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도 시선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정면에 있는 뒤쪽 영상 기자님들에게도 네, 편하게 움직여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됐습니다. 지원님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다음은 클로이님. 요즘에 무척이나 한국어가 늘었다는 <laughs> 클로이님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왼쪽으로 시선 한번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시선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정면 뒤쪽에 영상 기자님들도 한번 네, 편하게 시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클로이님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으로도 시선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정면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편하게 움직이시면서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클로이님 고생하셨습니다. 들어와 주시고요. 자, 다음은 셀린님. 자, 머리색을 너무 이쁘게 하고 나오신 셀린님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으로 시선 한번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도 갈까요? 하나, 둘, 셋. 자, 정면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시선 한번 쫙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두 번째 포즈 좀 밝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도 시선 한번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오른쪽도 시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정면의 마지막으로 영상 기자님들께도 시선 한번 쫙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인 촬영을 마치고요. 단체 촬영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들 나와주시고요.
자, 멤버들 잘 나올 수 있게 최대한 옆으로 붙여주시고요. 뒤쪽으로 좀만 이동해 볼까요? 네, 더 잘 나올 수 있게. 네, 좋습니다. 최대한 붙어주시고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부터 갈까요? 네, 갑니다. 정면. 자, 10개월 만에 컴백한 시그니처가 여름에도 돌아왔습니다. 좋은 기사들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왼쪽도 시선 자연스럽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도 갈까요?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한테도 네, 시선, 네. <laughs> 네, 자연스럽게 움직여주시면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록곡 포즈도 있죠, 저희. 수록곡 포즈 한번 해볼까요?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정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정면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에게도 네, 자연스럽게 움직이시면서 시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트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네, 하트 가볼까요? 오, 크게 준비를 하셨네. 알겠습니다. 정면부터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자연스럽게 왼쪽으로도 시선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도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정면 보시고 뒤쪽에 영상 기자님들 보시고요. 움직이는 하트로 한번 네, 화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드디어 타이틀곡 풍덩을 공개할 예정인데요. 멤버들은 준비를 위해서 먼저 들어가셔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